오늘 본문에는 기근이 3년간 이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3년 동안 물을 찾아볼 수 없는 상황 가운데 놓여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아합에게 가라고, 아합에게 보이라고 말씀하시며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릴 것이다 라는 정말 좋은 소식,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아합에게 보이려고 사마리아로 내려갑니다. 근처로 가는데 사마리아에는 기근이 더 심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가장 극심한 상황에 놓여 있었던 곳이 사마리아 성이었습니다. 그때 왕궁을 맡은 자가 있었는데 오바댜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바댜를 설명하기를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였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짧지만 오바댜를 설명하기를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참 이 놀라운 것은 아합이라고 하는 악한 왕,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이세벨과 더불어서 바알을 숭배하고 아세라를 섬기게 하는 일에 앞장섰던 왕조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의 근처에서, 지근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서 섬기는 사람을 아합을 섬기게 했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 참 하나님의 그 섭리하심은 참으로 놀랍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오바댜라고 하는 사람이 아합 옆에 있었기 때문에 그나마 아합에게 큰 도움이 되었지, 그렇지 않았다면 아합이라고 하는 사람은 더 악한 왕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오바댜라고 하는 사람을 그 왕궁 맡은 사람으로 아합에게 붙여주셔서 그가 어긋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계속하여서 기도하게 하셨고 그 일을 통해서 오늘 드디어 아합과 대면하게 되는 은혜를 맛보게 됩니다.
4절에 보니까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라고 하는 이 사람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100명을 떡과 물을 먹였습니다. 뒤에 보니까 50명씩 이렇게 나누어서 이렇게 했다라고 하는 말씀을 볼 때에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한 사람 숨겨놓는 것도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것도 발각되면 자기 목숨이 똑같은 입장이 되는 건데, 그는 정말 목숨을 걸고 여호와의 선지자를 숨겨놨습니다. 이런 상황은 뒤에 엘리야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나만 홀로 남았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할 때의 말과 비추어 볼 때 오바댜라고 하는 사람은 참으로 여호와의 선지자를 귀하게 여겨서 그동안에 재정도 많이 들어갔을 텐데 이렇게 어찌 보면 나라의 어떤 것을 통해서 선지자들을 숨겨놨다라고 볼 수는 없을 거고, 그렇다면 자기가 개인적으로 100명을 먹여 살린 그런 선한 일을 한 것인데 발각도 되지 않아야 했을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그렇게 숨기는 일들을 하고 먹이는 일을 했다. 더군다나 기근이 심했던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풍성했던 상황이면 괜찮은데 그게 아니라 여전히 심히 기근이 들었던 상황이에요. 그 기근이 많이 들었던 상황에서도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그렇게 지극정성으로 섬겼다라고 하는 것은 그가 하나님을 정말 경외했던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의 삶은 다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어렵고 힘들어도 그가 어떻게 행했는가라는 것을 보았을 때, 아, 하나님이 이런 사람을 준비해 놓으셨구나. 왜냐하면 지금 또한 이 엘리야를 만나야 하는 중요한 순간이기 때문이죠.
아멘.
찾으러 갑니다. 물의 근원과 모든 내로 가자. 혹시 꼴을 얻으리라. 그러면서 아합이 오바댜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하면 말과 노새를 살리리니 짐승을 다 잃지 않게 되리라.
저는 이 구절을 성경을 여러 번 봤지만 이 자세하게 보기 이렇게 보니까 와, 말과 노새를 살릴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이 충격적이에요. 그러니까 물을 얻고 이 시내를 가고 꼴을 얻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그 자기 주변에 있는 또 다른 그 신하들 내지 사람을 위한 어떤 것이 아니라 짐승을 위해서 그 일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 좀 마음이 그래요. 그러니까 사람을 위해서도 살기가 참 어려운 순간일 텐데 그는 자기 짐승 때문에 그렇게 시내를 찾고 물의 근원을 찾으러 간다라고 하는 말이 마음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이게 자기밖에 모르는구나. 왕임에도 불구하고 자기밖에 모르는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할 때 너무나 안타까운 게 그게 아합의 현 주소예요. 완전히 그 대조적이잖아요. 그죠? 왕은 자기의 가축을 먹이려고 물근원을 찾아가고 시내를 찾아가고 꼴을 먹이겠다라고 했는데 오바댜는 옆에서 왕 몰래 굴에 50명씩 100명을 먹이고 떡과 물을 먹였다. 완전히 정반대의 모습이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의 사람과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사람의 삶은 확연히 차이가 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왕보다 오바댜가 더 형편이 어려웠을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바댜는 그 어려운 형편에서도 여호와의 선지자 100명을 먹여 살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그는 최선을 다해서 있는 거를 다 그 여호와의 선지자를 향하여서 내어주었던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7절에 보니까 6절에 두 사람이 이렇게 서로 갈라졌습니다. 같이 가면 이렇게 찾기가 어려울 테니까 우리가 나는 이 길로 가고 넌 저 길로 가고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다른 길로 가다가 이제 아합은 딴 곳으로 갔기 때문에 오바댜가 이제 길에서 엘리야를 만납니다. 엘리야를 만나서 상당히 반가웠습니다. 그리고 엘리야가 이야기하기를 내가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당신이 당신의 종을 아합의 손에 넘겨 죽이게 하려 하시나이까? 이렇게 여기 얘기를 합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께서 사람을 보내어 당신을 찾지 아니한 족속이나 나라가 없었는데 그들이 말하기를 엘리야가 없다 하면 그 나라와 그 족속으로 당신을 보지 못하였다는 맹세를 하게 하였거늘 이라고 하는 10절의 말씀을 볼 때 엘리야를 찾으려고요, 백방으로 찾아다닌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엘리야가 안전하게 숨어 있는 동안에요, 이 오바댜를 통해서 엘리야를 숱하게 찾았습니다. 그런데 3년 내내 안전하게 하나님 숨겨놓으셨던 거죠. 그리고 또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제 당신의 말씀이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하시니 내가 당신을 떠나간 후에 여호와의 영이 내가 알지 못하는 곳으로 당신을 이끌어 가시리니 내가 가서 아합에게 말하였다가 그가 당신을 찾지 못하면 내가 죽임을 당하리이다. 당신의 종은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던 사람인데 오늘 만나가지고 당신이 내가 아합에게 보이겠다고 하는데 그동안에 여호와의 영이 당신을 옮겨놓고 딴 데로 가게 하면 그때 나는 어떻게 됩니까? 나는 진실한 사람인데 여호와의 영이 움직여서 당신을 딴 곳에 이렇게 두게 하면 이거 나는 어떻게 난처하게 되는 거 아닙니까? 왜요? 자기가 사실은 혼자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 뒤에 여호와의 선지자 100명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그는 매우 신중하게 접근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가 얘기하죠. 13절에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죽일 때에 내가 여호와의 선지자 중에 100명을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로 먹인 일이 내 주에게 들리지 아니하였나이까. 이제 당신의 말씀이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하시니 그리하면 그가 나를 죽이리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때 엘리야가 말을 합니다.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오늘 아합에게 보이리라. 내가 보이려고 왔다. 안심해라 라고 이렇게 오바댜에게 말을 전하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아합에게 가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엘리야도 하나님 말씀대로 이제 아합에게 보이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직접 아합에게 보이면 아합이 가만히 내버려 두겠어요? 다 죽였는데 주변에 있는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보이는 대로는 알고 있는 대로는 다 죽였는데 그 만나면 가만히 내버려 두겠어요? 정말 안 되잖아요. 근데 오바댜를 만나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오바댜를 통해서 아합이 직접 온답니다. 찾으러 가려고 하는 판인데 온다고 하니까 그 말을 믿게 된 거죠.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은 참 놀랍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알고 있듯이 엘리야의 경우에는 하나님이 말씀을 전하고 3년 동안 본인도 그 말씀 때문에 힘들었습니다. 물론 아주 힘든 상황이라기보다는 이제 안전한 곳에 있어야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이렇게 옮기게 하셨잖아요. 사르밧 과부의 가정으로 가게 하시기도 하고 이렇게 하나님이 가게 하셔서 그곳에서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외부와의 어떤 접촉을 끊은 채 이렇게 숨어 있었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오바댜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잘 섬기던 사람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합을 위해서 옆에서 있었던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은 방식이 다릅니다. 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는데 그 말씀 때문에 본인도 힘들었습니다. 기근이 들 거라고 했기 때문에. 그러나 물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이곳저곳에서 먹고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사람에게 자기도 힘든 상황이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삶을 유지하며 살 수 있도록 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서 또 한편 오바댜라고 하는 사람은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떻게 살았을까라고 하는 거죠. 그래도 그나마 이 아합 지근에서 국고를 관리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래도 여유가 있었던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는 그의 삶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돌보는 일을 어쩌면 우선순위로 여기고 살았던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다른 방식으로 자기에게 주어져 있는 일을 각자의 맡은 사명대로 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야는 엘리야대로 혼자였지만 또 하나님이 그의 삶을 책임져 주셨고, 오바댜는 오바댜대로 아합 근처에 있었지만 그도 여전히 어쩌면 자기 신분을 속였는지는 모르겠어요. 속였는지 안 속였는지 뭐 본문을 통해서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을 잘 섬겼던 사람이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물론 여호와의 선지자를 숨겨서 이렇게 했겠죠. 그러면 이 일은 그냥 드러내서 한 일이 아니라요, 극비리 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몰래, 왕 몰래 그 일을 했으니까 얼마나 그때그때마다 매일매일이 첩보작전 하듯이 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3년을 버티게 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남겨놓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하나님은 이렇게 다른 두 사람을 통하여서 그 시대를 섬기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은 제각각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공급을 받는 사람이었고 어떤 사람은 공급하는 사람으로 살게 하셨잖아요. 그러나 뭐 두 사람 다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없는 사람은 없는 대로 공급을 받으며 살았고 있는 사람은 있는 것을 나누며 살게 하셨잖아요. 그건 다 다른 겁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삶을 살게 하든지 우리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은 똑같은 거죠. 그러나 이제 형태의 어떤 모습들은 다르게 나타나는 겁니다. 왜요? 있고 없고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나름대로의 어떤 하나님 섬기는 사람의 모습이 어떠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이 어디든지 숨어 지내야 되는 상황이 되든지 아니면 드러나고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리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일을 여전히 하고 있는 사람이든지 어떤 상황에 놓여 있든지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아멘.
따라서 그냥 우리가 살고 있는, 내가 맡고 있는 그 자리가 사명의 자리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형태로 하나님을 섬기든지 그 자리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의 자리인 거예요. 그러니까 모습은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비교하시면 안 돼요. 나는 왜 이럴까?
아멘.
나는 왜 이렇게 힘들까? 아니, 엘리야도 힘들었다니까요. 말씀 전한 사람인데 힘들었어요. 숨어서 그냥 이렇게 칩거하고 있었잖아요. 드러낼 수도 없었던 상황이잖아요. 그러나 오바댜는 반대로 공개적인 일을 다 하면서도 몰래 이렇게 이런 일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다 다른 겁니다. 똑같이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상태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그냥 거기서 자기에 맡겨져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하여서 섬기면 그거를 하나님 기뻐하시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런 모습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데, 그거는 뭐냐면 사람을 두려워하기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그 가운데 있었기 때문이에요.
아멘. 아멘.
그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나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